늦가을 서산권 인기 필드 중 하나인 풍전 저수지를 찾은 고승원. 시즌이 시즌인 만큼 낮낚시에도 기대를 걸고 가을 붕어를 만나보기로 하는데,
올해 이제 오름수위 때 풍전저수지에서 촬영을 좀 진행을 해볼까 했는데 또 기회가 주어지지 않아 가지고 어 제가 올해 좀 늦가을에 저 풍전저수지를 찾아왔는데, 아, 좋아.
수도권에서 멀지 않아 많은 낚시인들이 즐겨 찾는 서산 풍전저수지.
오늘은 충남 서산에 있는 풍전저수지를 찾아왔습니다. 사실 이제 풍전저수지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제가 개인 낚시로 이제 낚시를 좀 진행을 해보니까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이제 오름수위 때 풍전저수지에서 촬영을 좀 진행을 해볼까 했는데 또 기회가 주어지지 않아 가지고 어 제가 올해 좀 늦가을에 저 풍전저수지를 찾아왔는데, 어 사실 이제 풍전저수지가 이렇게 녹조가 심하진 않거든요. 근데 지금 녹조가 상당히 심하기도 하고, 지금 제가 자리한 곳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이 상당히 많이 빼곡하게 들어차 있는 곳인데, 올해 상, 어, 물이 엄청 많이 빠져 있다가 급격히 물이 불면서 연이 조금 많이 사가 내린 것 같아요. 그래서 포인트 여건이 좋을지 안 좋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오늘 어, 풍전저수지에서 하루 더 즐거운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을 맞아 가을 붕어의 입질을 기다리며 많은 꾼들이 찌를 세운 이곳. 때 아닌 녹조가 조금은 신경 쓰이긴 하지만 부지런히 낚시를 준비해보는 고승원.
사실 이제 제가 오늘 촬영을 평일에 좀 진행을 했어야 되는데 주말에 찾아왔거든요. 오, 주말에 오니까 진짜 낚시꾼들이 상당히 많이 계세요. 어, 풍전지 같은 경우가 좀 아무래도 좀 뭐 서산권에서는 그래도 개체수도 많고 또 이제 붕어 낚시하는 이, 이 포인트 여건이 또 용이하다 보니까 어, 주말 되니까 또 많은 분들이 찾아오신 것 같아요. <laughs> 아, 사람 많으면 고기 안 나올 수도 있는데 <laughs> 오늘 또 최선을 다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지금 제가 자리한 곳 같은 경우가 원래 이제 이런 연이 상당히 빼곡한 곳이라 바닥 안착이 잘 안 되는 곳인데 지금 바닥이 상당히 잘 떨어지거든요. 어, 이 풍전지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살치들이 상당히 많은 곳이라 오늘 집어는 조금 가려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육초나 뭐 연이 조금 더 많이 있었다 그러면 제가 집어를 조금 진행을 하면 그렇다고 해서 이제 살치가 상당히 많이 들어오진 않는데, 어, 좀 맨바닥 개념이면은 집어를 하면은 살치가 상당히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러면 좀 피곤해지는 낚시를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집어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어, 야, 근데 날씨가 작년하고는 작년보다 너무 더 더워서 그런가 녹조도 심하고, 아, 낚시하는 여건이 아우, 많이 안 좋아졌어요, 올해는.
오늘은 평소보다 적은 양의 집어를 하기로 하고 사가내린 연과 수초 포인트에 대편성을 진행해 나가는데
아이고, 잡았다.
일찌감치 찾아온 첫 번째 붕어.
아이고,
대편성 중에 깨끗한 풍전지 가을 붕어가 얼굴을 보여준다.
아이고, 잘다. 야, 이런 게 나오네. 아, 이제 아무래도 이제 늦가을 같은 경우에는 시기별로 보면 이제 오전 낚시부터 이제 오후 낚시가 조금 활발하게 되는 시기이기는 해요. 그래서 제가 풍전지를, 어, 제 이곳 저수지 같은 경우 오늘 조금 일찍 찾아왔습니다. 오전에 찾아와서 이제 오후 낚시부터 이제 진행을 한번 해보려고 이제 계속 미끼 달아서 던져 놓고 있는데 대도 다 안 폈는데 요런 게 한 마리 물어줬습니다. 일단 얘는 바로 방생해 줄게요. 아우, 작다. 아, 일단 뭐 지금 햇살이 상당히 좋, 좋기 때문에 오전, 오후 낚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낚시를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기분 좋게 작지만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야, 야, 긴 데에서 먹네.
옥수수 미끼를 사용하면서 대편성을 진행 중인 고승원. 첫 번째 붕어에 이어 곧바로 두 번째 입질이 찾아왔다. 이번엔 제법 사이즈가 큼직한 녀석인 것 같은데
야,
뜰채에 붕어를 담자마자 또다시 이어지는 챔질. 기대했던 대로 낮낚시에 활발한 입질이 이어지는 상황이다.
우와, 야 이거, 야 이거 크다. 야, 씨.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감았어. 와, 이거 좀 사이즈 좀 되는데? 연에 감으면 안 되는데 이거. 아, 이야.
사자에 육박하는 사이즈 좋은 풍전지 붕어다.
어, 지금 제가 뭐 채비 한 대 정도 더 채비를 지금 정리, 정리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찌가 지금 몸통을 딱 찍고 올라오길래 살친 줄 알고 천천히 챘더니, 야, 요런 게 한 마리 나와주고요. 요거 지금 회수하면서 지금, 지금 이쪽에 사륙대가 지금 찌가 이만큼 가 있길래 챘더니 요것도 지금 제가 봤을 때 사이즈가 좀 되거든요. 심을 썼는데 요 앞에 지금 연에 감았습니다. 저거, 저것도 잘 한번 빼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아, 사이즈 요런 거. 이거 사이즈가 얼마나 할까? 자, 개차. 아, 좋아. 삼십팔 점 오, 삼십팔 나옵니다. 삼십팔. 이제 늦가을 시기로 넘어가면서 제가 봤을 때 보편적으로 이제 아침 낚시보다는 이제 오전 열 시부터 뭐 오후 한 세 시, 네 시까지 또 낚시가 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요번 같은 경우에 좀 오, 오후 낚시를 좀 진행하려고 찾아왔거든요. 근데 또 좋게 또 그게 이제 어쨌든 제가 생각했던 생각이 맞아 떨어지게 오후 낚시에 또 좋은 붕어 한 마리 잡았고요. 어, 미끼는 옥수수 먹었습니다. 뭐 제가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집어는 약간 했습니다. 약간. 살치가 너무 많아 가지고 집어를 많이 하면 살치 공격 때문에 붕어 얼굴을 볼 수 있는 확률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도 이거 바-, 방생해 줄게요. 근데 지금 풍전지 붕어가 원래 체구가 좋거든요, 지금은. 야, 얘는 산란 때 엄청 산란을 심하게 했나 봐요. 여기 지금 비늘이 이제 새로 나고 있어요. 이쪽은. 이쪽은 비늘이 고른데 이쪽은 이제 많이 긁혀 가지고 비늘이 새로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방생해 줄게요. 그리고 저것도 한번 걷어 보겠습니다. 야, 가라. 어우. 야, 이거 어떻게 건지냐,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아이고, 다 건져 나오겠다. 우, 우. 아이고, 작네. 야, 이거 커 보이는데 작아.
옥수수 미끼에 올라온 준수한 사이즈의 붕어를 돌려보내고 연줄기를 감고 나오는 녀석은 여덟치급 귀여운 붕어다.
야, 야, 어, 어, 아니, 아니, 아니. 자, 요거는 한 여덟 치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여덟 치. 여덟 치. 아, 얘는 붕어 깨끗하네요. 한 여덟 치? 아홉 치는 좀 안 될 것 같아요. 여덟 치. 삼, 이십, 한 육, 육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십육. 아, 붕어 이쁘다, 얘는. 아, 크면 이쁘겠다. 야, 이게 바로 앞에 연을 감으면서 나와서 저는 상당히 큰 줄 알았어요. 채미 소리도 컸거든요.
일찌감치 준수한 붕어들을 만나며 풍전지의 가을을 만끽하는 고승원. 편안한 마음으로 낚시를 이어나가 보는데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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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번엔 어떤 녀석일까?
잘다.
계속해서 비슷비슷한 사이즈의 녀석들이 옥수수 미끼에 활발하게 반응을 해주고 있다.
해지. 음, 지금 이제 글루텐을 넣어봤더니 살치가 조금 덤벼가지고 지금 옥수수 미끼로 지금 계속 어, 낚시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 지금 이게 지금 오후대에서 지금 찌가 <laughs> 옆으로 끌고 가는 거를 좀 늦게 봐가지고 챘는데, 아유, 요만한 게 나옵니다. 요만한 게. 아, 그래도 풍전지 붕어가 진짜 상당히 이뻐요. 아, 이 채색이 지금 이게 이 지금 녹조 때문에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약간 하얗네요. 자, 이것도 방생해 주겠습니다. 어휴, 오전 낚, 오후 낚시에 그래도 손맛 보네, 재밌게. 아, 얘는 나올 때 또 이걸 감았어. 어, 미끼는 지금 옥수수 미끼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 대편성은 총 열두 대의 대편성을 진행을 했습니다. 짧게는 지금 삼, 사 대부터 길게는 삼, 아, 육십 대까지 거의 대편성 자체가 조금 긴 데 위주로 진행을 했어요. 왜냐면 지금 요 연이나 지금 떼장이 좀 약간 여기서도 좀 멀거든요. 그래서 이제 넘겨칠, 넘겨치고 근사째 좀 붙이려고 약간 긴 데를 대편성을 진행을 했고, 어, 전체적으로 수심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한 일 미터, 어, 일 미터 한 사십에서 일 미터 한 육십 정도 지금, 어, 수심 자체는 조금 고르게, 고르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아, 근데 해질라 그러니까 바람 부네. 춥겠다 오늘 또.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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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번에도 역시 예쁜 붕어가 옥수수 미끼에 반응을 보여준다.
아우, 야, 씨.
이 정도의 활성도라면 오늘 밤낚시에도 사이즈와 마리수까지 기대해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야, 아우, 붕어가 차다 이제. 야, 이런 게 한 마리 또 나와줬어. 야. 어, 이 풍전지 제가 지금 앉아있는 곳 같은 경우에는 어, 제방 라인에서 우측골 상류 쪽에 앉아 있고요. 어, 상, 어, 상류 쪽에 앉아 있는 거죠. 상류 쪽에 앉아 있고, 뭐 풍전지는 거의 다 대부분 뭐 우리 조사님들이 많이 알, 알다시피 어, 큰 것도 많이 나오는 곳이고, 어, 예전에는 이제 오자터로 유명했었죠. 어, 지금 이제 예전에 제가 이제 처음에 이 더블 포인트라는 그 촬영할 때, 그때만 해도 지금 이 우측골 상류하고 좌측골 상류를 둘 다 상류를 막아 놓고 어, 상류 공사를 했었어요. 그래, 그러면서 이제 물이 많이 채워지지 않았을 때 아마 제가 봤을 때 외래어종이 좀 많이 죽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개체수도 조금 많아지고, 어, 뭐 붕어 얼굴 보는 거는 뭐 늦, 여기 같은 경우에는 좀 추운 겨울에도 낚시가 되는 편이더라고요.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 지금, 올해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올해 같은 경우에 지금 이 원래 풍전지 바닥이 상당히 지저분하거든요. 근데 올해는 상당히 <laughs> 깨끗하기 때문에 겨울 낚시가 잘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겨울에는 요 저 올라오기 전에 이제 제방 라인 쪽에서 약간 깊은 쪽에서 많이 낚시들, 낚시들을 하셨기 때문에 어, 겨울에도 잘 되고, 음, 여름에도 잘 되고, 뭐 사시사철 어떻게 보면 붕어 얼굴 볼 수 있, 붕어 얼굴 보기가 어렵지 않은 곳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밤낚시 준비를 시작하는 고승원. 활발한 낮 조황이 밤낚시까지 이어질지 기대감이 드는 순간이다. 어둠이 깔리기 시작하는 풍전저수지. 그런데 웬일인지 낮 동안 활발했던 입질은 뚝 끊겨버리고 말뚝지만 바라보고 있는 상황. 계속해서 소강 상태가 이어지고 있는데 이대로 소득 없이 밤을 보내야 하는 걸까?
어, 지금 시간이 한 열한 시 정도 됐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오늘 주말이다 보니까 어, 제 뒤에가 이제 보트를 피는 곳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 보트 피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시거든요. 근데 사실 이제 뭐 낚시하면서 고기가 안 나와서 제가 예민한 거라서 뭐 저렇게 들어오면 또 입질 없다고 이제 조금 기분 나빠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지만, 뭐 서로 좋아서 낚시하는 거니까 제가 봤을 때 조금 양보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저도 지금 뭐 한 지금 한 네 대 정도 들어왔거든요. 네 대 정도 들어오는데 저 보트 피는데도 시간이 좀 오래 걸리시더라고요. 그래도 주말 활용해서 내려오신 거니까 뭐 사실 지금 이제 입질이 조금 들어오는 시기, 시간대이긴 한데 그래서 저는 새벽 시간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풍전지가 어쨌든 어, 작년에 비해서 지금 기온이 상당히 많이 따뜻하다 보니까 녹조가 아직은 좀 많이 심해요. 그 뭐 그렇다고 뭐 붕어가 아직 안 나오는 건 아니니까, 어, 밤낚시, 아, 밤낚시는 좀 지나간 것 같고, 이제 새벽 낚시 또 열심히 해서 붕어 한 마리 볼 수 있도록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들어오신 분들 화내지 마시고 서로 좀 배려하면서 좀 기분 언짢게 싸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때 슬그머니 찌를 빨고 들어가는 입질.
그렇죠.
긴 침묵을 뚫고 올라온 예쁜 붕어 녀석이다.
해 넘어가고 나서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하나, 둘, 한 여덟 시간 반 만에 나온 <laughs> 붕어입니다. 근데 그 뭐야, 여덟 시간 반 만에 나온 붕어 치고는 좀 보상이 조금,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안 나와주는 것보다는 또 나와주는 게 또 조금 기분 좋으니까. 아, 요거 전에 한 마리 걸었다가, 사실 이제 한 마리 걸었다가 터지긴 했는데, 제가 지금 이 요대에서 좀 전에도 한번 입질을 받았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오 바늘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제가 조금 입질이 좀 예민한 것 같아서 작은 바늘을 사용을 했는데 이게 후킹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어, 미끼를 완전히 먹는 건 아니고 어느 정도 먹다가 뱉는 것 같은데, 후킹이 아까 됐다가 또 설 걸려서 떨어졌는데, 요 사이즈는 좀 작아서 그런지 몰라도 지금 후킹이 돼서 나왔거든요. 어, 지금부터 또 뭐 동트기 전까지 또 그 안에 또 한번 입질이 주어질 것 같으니까, 어, 미끼 달아서 다시 투척해 놓고 또 붕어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기다린 시간에 비해서 조금 아쉽네, 보상이. 아, 아쉬워. 음, 옥수수도 아주 그냥 깔끔하게 껍질만 남겨놓고 잡섰네.
더 이상의 입질이 없이 또다시 지루한 기다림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꾼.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한 번의 기회를 위해 계속해서 부지런히 낚시를 이어나가 보는데, 촬영팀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사이즈 좋은 붕어를 걸어낸 고승원.
오.
새벽 안개를 뚫고 얼굴을 보여주는 풍전지 허리급 붕어다.
아. 지금 이제 동이 트면서 제가 지금 한 마리를 걸어냈는데 한 삼십, 한 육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그 카메라에다가 이제 고기 담다가 아, 좀 미끄러워 가지고 놓쳐가지고 떨겼습니다. 아, 이 바보같이 진짜로.
큼직한 사이즈의 붕어를 보내주고 아침을 맞이하는 시간. 모자람 없는 조과에 만족하며 일찌감치 철수를 하기로 하는데,
야, 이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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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측 이 번.
풍전지에서의 마무리를 장식해주는 녀석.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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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짠! 야.
작지만 때깔 좋은 가을 붕어다.
자, 저는 이제 오전에 한 마리를 잡았기 때문에 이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뒤에서 기다리시는 분들도 계시고, 오늘은 또 황금 같은 주말이기 때문에 낚시하러 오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자리를 빼드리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어, 풍전지에 저 결론을 내리자 그러면, 풍전지가 올해 말고 올해만, 올해만 유독 지금 바닥이 상당히 깨끗한 편이고, 어, 평상시에는 이 바닥 안착이 상당히 안 되는 곳인데, 그렇게 상당히 바닥에 안착이 안 되는 해 같은 경우에는 집어 효과가 상당히 좋은 곳이라 집어를 해놓고 낚시를 하면 또 마리수 붕어를 할 수 있는 곳이거든요. 근데 올해는 이 방송을 보시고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집어를 아주 조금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많이 하시면 살치, 살치 성화에 진짜 낚시하기가 힘들, 힘들어질 수도 있어요. 어, 지렁이하고 글루텐도 상당히 잘 먹히는 곳인데, 어, 또 올해 또 유독 지렁이하고 글루텐보다는 옥수수 미끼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시게 되면 음, 옥수수 미끼 사용하시고 어, 하루 즐겁게 낚시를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 그러면 어, 풍전지는 주말에 많은 조사님들이 들어오시니까 어, 좀 시간적인 여유를 두시고 평일에 찾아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야, 근데 오랜만에 풍전지 왔는데 조금 더 어? 시기 좋은데 한 마리만 더 좋아, 좋은 거 잡았으면 좋았을 건데.
피싱 티비.